항암 변비가 시작되었다. 도저히 참기 힘들어 병원을 찾았다. 변비약을 처방받았다. 약을 먹고 하루를 지냈다. 더욱 심해진다. 아침부터 진땀이 바작바작 난다. 배는 돌덩이처럼 단단해지고 복통이 심해진다. 다시 병원을 찾았다. 서있지도 못하고 다 죽어가는 상황을 보고 의사는 CT를 찍어야 한단다. 무통주사를 맞으란다. 미칠 지경이다. 이러다 죽는 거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든다. 다시 의사를 찾았다. 도저히 못 참겠다 하니 반문을 한다. 어떻게 해드릴까요? 한다. 이게 뭔 말인가 기가 찬다. 관장해주세요 하니 간호사에게 빈정거리듯 관장한단다 라고 말을 한다. 관장을 했다. 약이 잘 안 들어간다. 관장하고 나니 아무렇지도 않다. 시원하다. 간호사에게 전화가 왔다. CT 안 찍냐고.